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7절. 하나님이 평가하시고 하나님이 기준으로 삼는 모든 것은 뭐라고요? 사랑. 제가 한국교회에 능력 있는 주의 사자들을 이제 많이 관찰하고 봤어요. 은사도 많고 능력도 많은 그런 분들이 끝이 마무리가 좋게 마무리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제가 한때 은혜를 많이 받았던 목사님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이천성 목사님이라고, 중부지방 사람들은 잘 알라나 모르겠어. 근데 이 북부지방 사람들, 서울이나 경기도, 강원도 이쪽 사람들은 한때는 이천성 목사님을 모르는 분이 거의 없었어요. 대단했지요. 그런데 그분이 마지막에 그 세상을 떠나는 장면을 본 모든 분들이 그분이 하나님 나라 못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은사와 능력을 믿고 교만한 거예요. 거의 다가. 그런데 은사와 능력이 성령 충만이고 그것이 영적인 권세를 가진 사람으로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은사와 능력은 사랑의 바탕 위에서 실행되어야 함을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내가 영적인 사람이냐 육적인 사람이냐 기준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근데 사랑은 어떤 게 사랑이냐? 그걸 바울 사도가 장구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 안에 사랑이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예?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사랑이 뭐냐? 오래 참는 거다. 사랑이 뭐냐? 온유한 것이다. 친절한 것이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 것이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 것이다. 교만이 항치 않는 것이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치 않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사람은 절대로 자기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누구 유익을 구해? 하나님의 유익을 구하고 너의 유익을 구해. 따라합시다. 이기주의는 사랑이 아니에요. 근데 거의 다 이기주의요, 이기주의가 아니에요. 다 자기중심적으로. 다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행동하고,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 부부지간에도 자기 유익을 구치 아니하면 싸울 일이 있어요, 없어요? 싸움 자체가 안 돼요. 싸움 자체가 되질 않아요. 아니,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데 어떻게 싸움이 돼요? 그런데 거기에 보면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여러분들, 혈기는 내 안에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건 짝퉁이라는 거예요. 혈기니. 그러니까 혈기가 내 안에서 혈기가 올라온다. 분노가 일어난다. 사실 여러분들, 섭섭한 마음이 드는 것도 내 안에 사랑이 있다는 증거예요, 없다는 증거예요? 사랑이 없다는 증거. 그러니까 우리가 간혹 시험에 든다. 그것도 왜 들어온 거예요? 사랑이 없어서 들어온 거예요. 사랑이 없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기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면 큰일 났어, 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안 큰일 났어? 뭐가 큰일 난 거예요? 사랑이 없는 게 큰일 난 거예요. 그럼 사랑이 없으면 가짜예요, 진짜예요? 그러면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왜? 짝퉁이니까. 그런데도 큰일 났어, 안 큰일 났어? 그렇게 물어보니까 저도 여러분도 그냥 큰일 난 것 같아. 진짜 큰일 났는데 큰일 난 것에 대한 긴급성과 절박감을 못 느낀단 말이에요. 그게 여러분과 제가 내 안에서 혈기가 올라오면, 아, 나는 사랑이 없구나. 혈기를 부려야 돼. 혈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여러분들 사랑을 구해야 돼. 사랑은 혈기가 없어요. 성내지 않아요. 아멘. 여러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 오해와 모진 고통을 당하면서 혈기 부리셨나요? 안 부리셨나요? 예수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 혈기 부렸나요? 안 부렸나요? 예? 성냈어요? 안 냈어요? 안 냈어요. 왜 그러죠? 성령 충만해서. 그게 사랑 충만한 거예요. 바울 사도가 40에 하나 감하는 매를 5번 맞고 태장 몽둥이로 3번 맞고 돌탕으로 맞아 죽을 뻔했고, 그런데 그때마다 성질 냈나요? 안 냈나요? 안 냈어요. 성질 내지 않았어요. 근데 오늘 우리는 누가 따귀를 때린 것도 아니고 누가 돌로 찍은 것도 아니고 자기 뜻대로 안 된다고 자기 분에 못 이겨서 성질을 내서 자기 분을 못 이겨. 누가 건드린 것도 아닌데 자기 뜻대로 안 된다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고 막 자기 혈기를 자기 분을 못 이겨서 막 방바닥을 치고 그럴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었다고 없었다고? 예. 그러면서도 내가 교회 다니니까 예수 믿고 내가 직분을 받았으니까 그래도 천국은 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천국 가고 안 가고를 자기가 결정해. 내가 이 정도면 가겠지? 아니요. 천국 가고 안 가고는 어느 누구도 결정할 수 없어. 성경이 이미 결정했어요. 아멘입니까? 이미 성경이 결정해 놨어. 그러니까 영적 삶의 가장 무서운 적이 뭐냐? 혈기요. 혈기. 모세가 혈기 한 번 부려서 가나안 땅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절대로 혈기를 죽이지 않으면 주님이 쓰실 수도 없고 쓰지도 못해요. 그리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원위치 돼버려요. 혈기는 죽여야 돼. 아멘. 혈기 안 죽이면 절대로 주님 일에 주님이 투입하지 않아.
아멘. 혈기 죽여야 돼. 그 혈기 어떻게 죽여? 성령 충만해야 돼. 사랑으로 충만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안 돼. 그렇지 않으면 안 돼. 그러니까 성경에 혈기 부린 사람들을 하나님이 들고 쓰신 적이 있다 없다? 심지어 모세까지도 안 된다는 거예요. 모세까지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평가할 때 뭐라고 평가했어요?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하다 그랬어요. 그런데도 혈기 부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혈기 죽여야 합니다. 사랑은 성내지 않아. 혈기 부리지 않아. 그게 우리 안에 사랑이 있다면 혈기 부리지 않아. 혈기 부린다는 것은 성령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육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성내지 아니해야 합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더러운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악한 계획, 악한 생각, 더러운 생각, 더러운 계획들이 올라오면 아, 내가 사랑이 없구나. 그런데 제가 이제 이렇게 사랑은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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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말씀을 보니까 아, 정말 사랑이 내게 없었구나. 정말 나는 사랑이 없는 사람이구나. 큰일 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다른 길이 없어. 사랑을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구해야 돼. 여러분들, 여러분과 제가요, 능력이 나타나고 권세가 나타나고 그랬어도요, 그것을 사랑으로 했느냐 안 했느냐로 다시 점검해야 돼. 다시 점검해야 돼. 사랑으로 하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 유익이 없어. 아멘입니까? 그 자체가 불법이에요. 예, 박용규 목사님이 이제 대단한 사람이었다 그랬죠. 간증 들어봤죠? 안 들어봤어요? 박용규 목사님 간증 안 들어봤어요? 안 들어보셨으면 저한테 갔다가 한번 들어보세요. 그분이 하늘나라 가서 하나님이 다시 보낼 때 꼭 하라고 한 말을 안 하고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그 말이 뭐냐면, 한국의 유명한 목사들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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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가 지옥에 있다. 너 내려가서 그 말을 꼭 해야 돼.
그런데 그 말을 한다고 한다고 미루다가 결국 그 말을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말을 꼭 해야 된다고 하니까, 예, 그 말을 하면 이 한국교회에 어마어마한 파장이 일어나기 때문에 좀 더 있다가 좀 더 있다가 하렵니다 하다가 결국 그 말을 못하고 세상을 떠났어요. 글쎄, 하나님이 특별히 하라고 명령해서 보냈는데 그 말을 안 했다면 그가 주님 앞에 가서 심판받지 않을까. 참 사람이요, 굉장히 연약한 존재예요. 그리고 한국에서 내노란 유명한 목사님들이 다 지옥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보니까 그럴 개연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신의 권사 아시죠? 현신의 권사가 예, 한국에서 막 죽은 자도 살리고, 예, 암병 고치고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용산에 지금 이제 그 조중산 목사님이 하는 그 교회가 현신의 권사가 집회했던 본부예요. 어마어마했습니다. 근데 그가 어느 날 하나님 앞에 환상 중에 자기의 모습을 깨닫고 그 순간 딱 정리하고 그 은사 사역을 안 한 거예요. 그때도 하나님이 현신의 권사에게 예, 이러이러한 사람 다 지옥에 있어. 그런데 현신의 권사도 그 말을 못한 거예요. 사회에 일어날 파장 때문에. 여러분, 세상을 들었다 놨다 해도 사랑으로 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유익이 없어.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임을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 없잖아. 그런데도 다급한 걸 모르잖아. 단 여러분들 간단하게 말해서, 예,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승질 나는 거, 그 사랑 없는 거잖아. 가짜잖아. 그게 예수의 성품이 아니잖아. 그게 마귀의 성품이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그게 마귀의 성품이잖아. 마귀의 성품으로 무장되어 있음에도 자기가 직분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진짜 최소한도로 권사 믿으면 되지 않겠느냐. 목사니까 최소한도로 내가 교회 목사니까 목사 믿으면 되지 않겠느냐. 제로 상태거든요. 마이너스 상태거든요.
근데 그걸 알고 마귀에게 속지 말라고 성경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읽어도 듣지도 보지도 알지도 적용도 안 하니까, 그리고 자기가 잘난 것처럼 뻐시고 뻐기고 살아가니까 이건 대책이 없잖아요. 이건 대책이 없잖아요. 여러분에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나에게 하는 얘기예요. 나는 내가 오늘 죽는다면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그게 초미의 관심사예요. 그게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이 아니면 주님이 인정하지 않아. 사랑으로 해야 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했다. 야, 저 사람 말 잘해. 똑똑해. 은혜 많이 받은 것 같아. 대단한 것 같아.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지나잖아. 생명 없는. 예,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능력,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어. 아무것도 아니라. 여러분들 왜 이 글을 썼다고 그랬죠? 예, 고린도 교회 은사가 나타났어. 능력이 나타났어. 12가지 은사가 일어났어. 그런데 사랑이 없었어. 그래서 분열하고 쪼개지고 심지어 아버지의 계모를 데리고 사는 그 폐륜까지 일어났는데도 그래서 자기들이 영적인 사람이다. 아니, 계모를 데리고 사는 폐륜아가 교회 안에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영적인 사람이다. 자기들은 은사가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너희들은 영적 사람이 아니야. 육적 사람이야. 너희는 미숙아야. 어린아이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 사랑이 아니면 주님이 인정하지 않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악한 생각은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에요. 예, 예수님은 자기를 찌르는 자들을 향해서도 악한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우리는 악한 생각이 많잖아. 그지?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사람, 자기에게 조금만 서운하게 말을 하면 그냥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 저 사람 망했으면 좋겠어. 하나님이 손 봐줬으면 좋겠어. 예, 그런 생각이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사랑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런 생각이 일어나지 않아. 그런 생각이 일어나는 사람은 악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 드러나는 거예요. 예, 6절에 보니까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그러니까 오래 참고가 나오죠. 오래 참고는 예, 시간상의 문제예요. 그런데 모든 것을 참으면 상황상의 문제예요. 사건상의 문제예요. 예, 모든 것을 믿으며, 다 믿는다 이 말이에요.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랑의 속성이 뭔지 아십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 견디는 거예요. 견디는 게 뭔지 아십니까? 버티는 거예요. 견딘다는 말은 그 자리에 서서 그 자리를 지킨다는 말이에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사랑의 사람은 아무리 힘들어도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아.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아. 나 힘들어서 못하겠어. 나 힘들어서 못 견디겠어. 힘들어서 나 그만하기로 했어. 나 힘들어서 아내도 그만하고 엄마도 그만하기로 했어. 나 힘들어서 나 이 일 그만하기로 했어. 나 힘들어서 이제 끝낼래. 그거 다 여러분들 뭐냐면 사랑이 없는 거예요. 사랑은 견디는 거예요. 그 자리에 여전히 버티고 서 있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봐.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들, 딸 7이 10명이 죽어 재산이 다 날라가 몸이 썩어 문드러져. 그런데 여러분들 사람들은 그 정도 되면 그 자리 이탈할까 안 이탈할까? 아, 창피하네. 하나님 영광 가리게 생겼네. 그러고 떠나요. 근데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 욥은 그 자리에 이탈하지 않는 거야. 그 자리에서 딸이 7 죽으래 셋 죽은 그 자리에서, 아들이 7 죽은 그 자리에서, 재산이 다 날라서 거지된 그 자리에서, 몸이 썩어서 문드러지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버티고 있는 거야. 그게 사랑이야. 그게 사랑이야. 버티지 못하는 사람은 사랑이 없어서 그래. 사랑은 버티는 거야. 끝까지 버티는 거야. 이해하십니까? 그 사랑은 끝까지 버티는 힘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이 사실은 없잖아. 이게 점검해 보면 여러분들, 예, 점검해 보면 한 가지도 해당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나는 없는 것 같아. 한 가지도 해당되는 게 없는 것 같아.
어떻게 에스더는 좀 해당되는 게 있지? 해당되는 게 하나도 없어? 야, 큰일이다. 우리 에스더나 나나 큰일이다. 그지? 예? 나머지는 좀 해당되는 것이 있는 사람도 있죠? 있어요? 나는 하나도 해당되는 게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예, 사실은 두려운 거야. 예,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요, 사랑은 버티는 거야. 버티는 힘이야. 여러분들 진짜, 예, 여기 보세요. 예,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어도요, 시어머니가 별짓하고 시아버지가 별짓하고 남편이 별짓을 다 해도요, 예, 자식 사랑 하나 가지고 그 자리에서 버티는 거야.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자식 사랑 하나 때문에 그 모진 고난과 고통을, 예, 버티는 거야. 내가 이혼하고 싶지만 자식 사랑해서 자식 때문에 못한다. 그리고 평생을 고난 속에 버텨내는 여인들도 있어요, 없어요? 누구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식 때문에. 자식 하나만 사랑해도. 그런데 천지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부어졌을 때 여러분들 무엇을 못 참겠어요? 무엇을 못 참겠냐고. 무엇을 못 견디겠느냐고. 그러니까 여러분 견디다가 못 견디는 건 사랑 없는 증거예요. 내가 가짜다. 사랑 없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요, 예, 구역장 맡겨놓고, 예, 회장 맡겨놓고, 예, 무엇 맡겨놔도, 예, 견디다가 무너져가지고 나는 이 세상 더는 못해. 내가 금년에는 이를 갈고 내가 하지만 내년부터는 안 할 거야. 막 그런 사람들이, 예, 있어요, 없어요? 그 사랑이 없어서 그래. 사랑이 있으면요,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모진 고통을 견딘 것은요, 그 십자가에서 안 내려오신 것은요, 우리를 사랑해서 그러신 거예요. 사랑은 버티는 거야. 그 자리에서 견뎌주는 거야. 아멘입니까? 그 자리에서 견뎌주는 거야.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자리에서 견뎌주는 거야. 아멘입니까? 그게 사랑이요. 그게 사랑이요. 예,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견뎌주는 거예요. 모든 상황에서. 아멘입니까? 견디는데 이를 갈며 견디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견뎌주는 거야. 그게 사랑이라니까. 예. 유정숙 권사님은 이 사랑이 이런 것이다 그랬는데 몇 개는 해당이 되는 게 있죠?
있어요. 몇 개 있는 것 같아? 5개는 해당되는 것 같아? 예, 우리 그렇다고 포기할 수 있나요? 없어요. 이 아침도 사랑을 구하시고 사랑을 따라 행하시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랑받으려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사랑받으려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사랑으로 충만해서 남은 생에 사랑으로 살아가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말씀을 생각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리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말씀 증거를 위하여, 그리고 전성도 수련회를 위해서, 몽골 주일학교 비전트립을 위해서, 그리고 예배위원들을 위해서, 주일 성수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불신 가족, 불신 영혼, 나라와 민족, 대통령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